김부겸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이 구 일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. 김 전 의원은 전국에서 사랑받는 정당의 대표가 되는 것이 오랜 정치적 꿈이라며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의 벗이 되겠다, 또 그들 곁에 있어야 되겠다는 사회적 정치적 뜻을 지킨 채 이 자리에 와 있다고 전했습니다.
전국에서 골고루 사랑받는 그런 정당의 당대표가 되는 것, 그것이 저희 오랜 정치적 꿈이었습니다.
아울러 김대중 전 대통령, 고 노무현 전 대통령, 문재인 대통령의 뜻을 온 국민과 함께하고 우리의 역사를 한 단계 도약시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김 전 의원은 코로나십구 사태 극복에서 더 나아가 코로나 이후 시대를 대비하겠다, 주거 안정권을 지키고 부동산 자산 불평등을 해소하겠다, 검찰개혁의 과제를 반드시 완수하겠다 등 여섯 개의 약속을 하였습니다.
특히 무엇보다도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 때 가장 취약한 부분은 국가가 책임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. 전 국민 고용보험제도 도입 등 튼튼한 사회안전망을 지금 시급히 준비해야 됩니다.
검찰개혁과 관련해서는 최근 검찰 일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행동에 대해 국민들은 바로 당신들의 그런 행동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.
검찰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. 저는 행정안전부 장관 시절 박상기 법무장관, 조국 민정수석과 함께 검경수사권 조정 등 검찰개혁안을 정부안을 마련한 바가 있습니다. 핵심은 국민의 인권을 잘 보장하기 위한 어떤 제도가 필요한가에 있습니다. 그동안 관행처럼 굳어져 온 비대한 검찰 권력, 국민의 통제를 받는 그런 방식으로 제도는 분명히 개혁되어야 합니다. 저는 최근 검찰 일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행동에 대해서 국민들은 바로 당신들의 그런 행동이 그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라는 걸 잊지 않고 있다는 그런 경고를 드리고 싶습니다.
채널S 장지혜입니다.